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투구화 만기입니다. 만기는 김봉국님과 윤석봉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특징으로는 투구를 쓰고 있는 것처럼 봉심 부분에 도톰하게 살덩이가 붙어있고 특유의 풍만한 화형이 보기 좋은 전형적인 투구화인데요. 여기에 꽃잎에 백황색 중반을 발현되어 품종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만기입니다. 투구화 만기, 한 촉의 신화 하나 13에 0.6 전후가 나오는 투구화 만기 1번입니다.
1번 만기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만기뿌리입니다. 2번 주금화 빛고을입니다. 빛고을은 전남 함평이 산지로 박연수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장원판에 화근이 전혀 없는 꽃잎은 편견피기로 후발색의 주금화가 윤기가 흐르는 품종입니다. 봉심은 반합배이며 설판은 권설로 붉은 두 줄이 있는 특색이 있고요. 꽃대는 단녹색이고 잎은 윤기가 흐르는 녹록색의 중엽의 중입엽입니다. 좋은 색감과 화형을 자랑하는 주금화 빛고을. 본 빛고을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신화 하나 있고요. 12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발색도 쉬운 주금화 빛고을 전천후로 아주 색감도 잘 나오는 종자입니다. 주금화 빛고을 2번이었습니다. 2번 빛고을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빛고을 뿌리입니다. 3번 원판에 황산반 복륜화입니다. 자, 무명품이고요. 화형이 아주 우수한 원판에 황산반 복륜화가 피는 그런 개체인데요. 잎에도 호로 터진 부분도 있고 복륜으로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우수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황산반 복륜화. 자, 원판의 황산반 복륜화. 아쉽게도 한 촉짜리고 뿌리가 긴 뿌리가 한 가닥 있습니다. 이 점 감안해서 가격은 책정을 할 것이고요. 잘 보시고 자신이 없는 분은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 배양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지는데 혹시라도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다음 기회를 이용하시고요. 잘 보시고 한번 배양해 볼 수 있겠다 싶으신 분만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자, 한 촉에 뿌리도 한 가닥이고 화형이 아주 훌륭한 원판에 황산반 복륜화 12cm에 0.7 전후 나옵니다. 3번입니다. 3번 원판 황산반 복륜화 뿌리입니다. 자, 긴 뿌리 한 가닥이고요. 철사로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제일 전진촉이고요.
4번 황화 살구입니다. 살구는 전북 부안이 산지고요. 김홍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본연의 개나리빛 화색이 매력적인 황화이고요. 화형 또한 타원형으로 풍만합니다. 또한 수많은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황화 살구인데요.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있는 좋은 품종의 황화 살구. 본 살구는 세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16cm에 0.78 정도가 나옵니다. 다소 뿌리가 좀 약한 부분이 있는데요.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 가격은 저렴하게 올리겠습니다. 황화 살구, 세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황화 살구는 4번입니다. 살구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살구뿌리입니다. 뿌리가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배양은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5번 수채색설화 자목선입니다. 자목선은 전남 장성이 산지로 임종훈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꽃잎 전면에 옅은 동빛의 화색으로 짙은 자주색의 조화가 화려하게 잘 발현된 수채 색설화로 붉은 설점이 예술적 안정감을 주며 수태차광의 아름답고 신비스러운 동화로 환상적으로 발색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수채 색설화 자목선, 한 촉에 신 하나 있는 자목선은 19cm에 0.7 전후가 나오고요. 색감이 아주 이쁜 동색의 수채 색설화 자목선, 한 촉에 신 하나 있는 자목선은 5번입니다. 자목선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 하나 있는 자목선 뿌리입니다. 6번 무명 서반사피입니다. 색감이 아주 우수한 그런 서반사피인데요. 두 촉짜리고 17에 0.78 정도가 나오는데요. 색감이 아주 우수합니다. 색감도 우수하고 엽성도 후육에 아주 짱짱하고요. 무늬도 사피 무늬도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서반성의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두 촉짜리 무명 서반사피입니다.
이쁜 종자로 대주를 만들어 놓으면 아주 화려한 여배품이 될 걸로 보여지는데요. 종자성 또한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 또한 아주 후육의 개체라 꽃도 한번 잘 기대를 한번 하면서 배양하실 만한 품종입니다. 아직 미개화 상태에서 지금 분주가 된 그런 상태고요. 무늬는, 사피 무늬는 아주 잘 들어가 있고 서반의 무늬도 잘 들어가 있어서 여배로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자, 무명 서반 사피 두 촉짜리 17에 0.78 6번입니다. 두 촉짜리 서반 사피 뿌리입니다. 7번 원판 산반화 송강입니다. 송강은 전북 임실이 산지로 김정성님과 김한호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대륜으로 원판에 가까운 풍만한 화형을 자랑하는 산반화이고요. 여기에 극황색의 산반이 후육의 꽃잎 전면에 걸쳐 화려하게 발현되는 명화입니다. 송강 두 촉짜리 11cm에 0.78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의 원판 산반화 송강, 잎 끝에 이렇게 산반 무늬들이 잘 걸쳐 있는데요. 자, 송강 화려한 원판의 산반화 송강 두 촉짜리 11에 0.78 7번입니다. 송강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송강뿌리입니다. 8번 중투 신문입니다. 중투 신문은 극황으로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발색이 아주 예쁜 종자인데요. 또한 변하지 않는 무늬의 안정성과 고정성으로 섬세한 조직으로 잎끝 하나 타지 않는 아주 건강한 품종으로 가을이면 어김없이 아름다운 극황색의 화려한 발색이 묻어납니다. 한번 극황색으로 무늬가 빠지면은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품종인데요. 또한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극황의 중투 신문. 자, 신문 같은 경우는 4촉짜리고요. 자마도 약 2개 정도가 있고 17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풍성한 작을 보여주고 있는 신문. 이 끝이 탄 부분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고요. 색감도 아주 훌륭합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괜찮아 보이는데요. 중투 신문 아주 이쁜 개체 4촉짜리 자마두개 있고 17에 0.9 나오고, 자, 이쁜 신문은 8번입니다. 신문뿌리입니다. 4촉에 자마두개 있는 신문뿌리입니다. 9번 금옥산입니다. 금옥산은 전남이 산지로 정승호님, 정승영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원판에 가까운 그런 화형으로 당당한 화형을 자랑하는 산반화인데요. 봉심도 합배로 단정하고 편견의 안아피기의 자태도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명명의 유래로는 마치 옥으로 만든 듯한 난의 잎과 꽃의 산반무늬에 금박을 입힌 것처럼 어여쁜 품종으로 산반화 중에서도 산처럼 우뚝 설 수 있게 바라며 금옥산이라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화형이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금옥산인데요. 엄청난 고가로 얼마 전까지 거래가 되던 그런 품종입니다. 자, 원판성의 화형 또한 아주 일품이고 황산반의 무늬가 꽃잎 가득 차있는 최고의 화형이라 할 수 있는 금옥산. 자, 본 금옥산은 한 촉짜리인데요. 9cm에 폭이 약 1cm 가까이 나옵니다. 자, 잎에는 약간의 검은 반점이 보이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이 배양하실 수 있고요. 한 촉짜리 금옥산 9번입니다. 금옥산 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금옥산 뿌리입니다.
10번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황금소는 경남이 산지로 홍 대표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개화할 때 꽃잎이 황금처럼 빛을 발하여 개화함으로 황금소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특징으로는 두터운 후육의 꽃잎에 황금색 황화소심의 이해품이고요. 설판까지 황색이 발현되는 특징이 있고 백색의 포이와 담녹색 꽃대, 단정한 화형의 후발색의 본성 황화소심이고요. 중요엽에 중수엽의 잎은 신화부침이 좋고 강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황화소심, 황금소 한 촉짜리고요. 사이즈는 19에 0.78 정도가 나옵니다. 한 촉짜리 황금소 전진촉이고요. 19cm에 0.78 정도가 나오는 황화소심 황금소 10번입니다. 그리고 뿌리 사진은 얼마 전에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화면을, 그 영상을 찾지 못해서 지금 그냥 올리는데요. 뿌리 상태는 아주 최고입니다. A급의 뿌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황금소 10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데요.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